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 전거래일 팔 퍼센트 이상 네, 급락을 하면서 어, 투자자분들에게 네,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하루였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합병에 대한 네, 시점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었고, 또 이제 자사주 매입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자사주 매입이 끝나는 시점 일 개월 이후부터 이제 합병이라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나왔던 이 장대 음봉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라는 건데, 사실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뉴스 내용들을 보시면 어, 이 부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 어, 미국 보험 등재 불투명이다라는 우려감 때문에 이제 하락했다라는 소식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휴미라 바이오시밀 유플라이마, 그러니까 유플라이마에 대한 기대감들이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보험 등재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내용이 언급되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으로 봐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에 대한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하락에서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들의 양매도가 크게 나왔다라는 것이었고, 최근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매도가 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개인들이 어제 매수세가 들어왔다, 지지라인이다 생각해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럼 첫 번째 유플라이마에 대한 우려감들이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다 그러면 그 다음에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의 압박이 얼마나 있느냐라는 건데, 자, 어제 공매도 내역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사실 어제 급락치고 이 공매도가 많았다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공매도 수량이랑 이제 공매도 거래 비중이나 어, 공매도 금액들을 보십시오. 거래 비중 같은 거래량이 많았기 때문에 뭐 이 부분들은 크게 의미 없는 상황이고, 공매도 금액을 보세요. 자, 최근 들어서 보다가는 공매도가 늘어났다고 하겠지만 유월 이십삼일 날 공매도의 금액만큼은 나오지 않았고 유월 이십삼일만큼의 공매도 수량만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유월 이십삼일 날이 언제였습니까? 바로 요때였거든요. 이때 공매도가 많아졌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공매도 더 나오지 않았다. 이 말은 이 공매도 물량이 많지 않았다라는 것은 일정한 부분 이하로 떨어지니까, 이하로 하락을 하니까 더 이상 하락은 이제 음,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하방 경직이다. 이제 요 정도까지는 내려왔지만 더 이상의 하락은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이하 부분에서 공매도가 더 나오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공매도가 안 나온 것이 아니라 공매도가 나오는 상황에서 일정한 부분부터는 공매도 수량들이 이제 제한적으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왜?
여기서 어느 정도의 저가를 통한 저가 반등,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게 되겠고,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셀트리온 이제 하락했던 이유가 미국 보험 등재가 어려울 것이다 라는 우려감들이었죠. 자, 그러면 유플라이마에 대한 기대감도 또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과연 이렇게 짧게 반등이 나오고 했을 때에 유플라이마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얼마만큼 움직였었냐라는 거예요. 얼마만큼 움직였길래 이게 안 됐을 때 이 하락이 그렇게 나오냐. 자, 왜냐하면 보통 주가 상승할 때는 기대감을 가지고 상승을 해요. 그게 아니었고 실망감이 나왔을 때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상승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 이건 어거지 하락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셀트리온이 하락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몇 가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 합병을 추진을 하고 있죠. 맞습니까? 자, 설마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이게 거의 확실시 되어 갑니다. 합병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두 번째 자사주 매입입니다. 그러면 어제 자사주가 안 들어왔다는 것이 아니라 어제 보면 엔에이치 창구가 자사주 들어왔거든요. 지금 셀트리온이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무슨 창구를 통해서 들어온다고 했냐면 엔에이치투자증권이에요. 자사주 하루에 들어올 수 있는 수량 십만 주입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매수가 들어가요. 자, 그러면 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합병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사주 매입이에요. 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럼 어제 떨어졌고 오늘 또 들어왔어요. 그러면 무슨 가격에? 싼 가격에 자사주 매입입니다. 맞습니까? 자, 싼 가격에 자사주 매입이 들어가요. 그리고 합병 추진하고 있는데 주가가 떨어지는 것이 셀트리온이 이제 보험 등재 어려울 것이다. 자, 이러한 이제 언급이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언급 가지고 급락이 나왔다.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 좋은 건 누구예요? 바로 서 회장입니다. 자, 지금 합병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셀트리온이 하락을 해야 서 회장 같은 경우 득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누구에게, 다만 누구에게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손해가 갈 수 있는데 이 개인들이 반대할 것을 우려를 하기 때문에 주가를 어느 정도 반등을 주려고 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지금 전략을 바꿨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가면서 이제 결국은 이 자리에서 이제 합병 추진이라는 것이 나와서 개인들에게 좀 어, 어려운 것을 고통을 줬다가 이제 조금 풀어주면서 이제 합병을 찬성하게끔 가려고 하는 의도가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좀 몇 가지 포인트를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말씀드렸던 대로 합병 시나리오 변경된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가격에 따른 득실, 득과실. 자, 세 번째, 그 다음에 셀트리온의 앞으로의 움직임.
자, 요거 여러분들 이제 셀트리온 가격 쳐 올려 가지고요, 합병 이렇게 가지 않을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눌러서 이제 합병으로 시도를 할 거예요. 이제 이건 꼼수가 발동이 되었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셀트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셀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얘네들 꼼수가 뭔지, 왜 소 회장 이런 꼼수를 쓰는지에 대해서 제가 내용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네, 셀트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어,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어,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공일공 칠오육팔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어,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